안녕하세요. 연수구 리포터 호종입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 있는데요. 인천의 봉제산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시각은 5시 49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동막역 1번 출구입니다. 계속해서 조금만 있으면은 봉제산에 도착하는데요. 버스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여성의 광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봉제산을 가려면은 약 10분 정도 걸어가면 되는데요. 제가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내 길이 어디지? 여기가 어디 정도냐면은 연수구청하고 가까워요. 연수구청에서 조금만 가면은 봉제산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조금씩 비가 오는 것 같네요. 아무튼 우산도 <laughs> 가져왔으니까 어떻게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을 보니까 벌써부터 산에 온 것만 같아요. 주변에 보이는 것도 이제 많이 없고 경사도 조금씩 높아지니까 아마도 이 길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봉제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봉제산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봉제산이라는 이름 어이였는데 이렇게 계속 불리다 보니까 봉제산 아이라고 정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가설은 이곳에 동춘동에 영일정씨가 있는데 영일정씨 중에서 중추동지사라는 관료가 나왔는데 중추동지사 관료를 동지사, 동지사라고 불리게 되면서 봉제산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뭔가 좀 억지 같은데 이 두 가지 가설 이외에는 특별히 밝혀진 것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유래가 되고 있어요. 여기 수많은 갈대 보이시나요? 아, 갈대가 아니라 억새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억새는 이런 식으로 하얀색이 도는 것을 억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개가 이렇게 다 숙여지지 않고 어느 정도 기울어졌다라고 하는 걸 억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억새들이 참 많습니다.
결론은 내자면은 제가 봉재산을 찾아오기 전에 봉재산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여기 있는 이 억새를 많은 분들이 갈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억새와 갈대의 차이점을 알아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설명이 덜 되었다면은 초록색 창을 이용해 주세요. 해넘이 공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에서 지니까 해넘이 공원. 그러니까 서쪽으로 지는 곳, 이곳이 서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서해바다. 네, 그렇습니다. 해넘이 공원도 봤고 계속해서 산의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설명드리자면 봉재산의 고도? 높이라고 하죠. 높이는 103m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완만한 산이어가지고 이거를 산이라고 부르기에도 조금은 어색할 수도 있겠네요. 계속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산불 진화 장비 보관함이 있네요. 산불이 나면은 산에는 엄청난 나무와 식물들이 있기 때문에 불이 나면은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소화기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보이세요? 안 보이시죠? 잠시만요. 지금 제가 가는 길 이게 다 억새예요. 억새가 9월에는 만개한다고 하는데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이렇게 만개한다고 해서 9월 달에서 10월 달에 봉재산에 오면은 만개한 억새밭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억새밭. 발음 진짜 어렵네요. 여기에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가 있네요. 빨간 버튼을 누르면 10초 동안 네, 작동이 되네요. 한번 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인체에 무해하네요. 드디어 뭔가 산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엄청 힘들어요.
아, 이게 산이지. 하하하. 하하. 여러분, 제가 이건 압니다. 이거 강아지 풀입니다. 저 진짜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데 왜 강아지 풀을 강아지 풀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그것도 생각하면 무서워요. 봉재산도 봉재산이라고 불리다가 봉재산이라고 이름이 명명됐는데, 제가 보기엔 강아지 풀도 다른 이름이었다가 비슷한 이름을 불리기 시작하면서 그 이름이 된 것 같아요. 혼자 오니까 외롭네요. 그래서 친구 한 명 사귀었습니다. 빠밤. 친하면 닮는다고 하죠. 당신의 뱃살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20대니까 한번 통과해 볼게요. 20대인데 제 통과가 안 돼요. <laughs> 큰일이네요. 여러분, 가파르고 금방 가는 길과 완만하지만 다리는 덜 아프고 천천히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저는 당연히 편한 길입니다. 오래 걸려도 천천히 가는 게 최고죠. 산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제 발소리, 귀뚜라미 소리, 그리고 저 멀리서 공사하는 소리, 그리고 바람 소리. 저 멀리서 동춘터널을 달리는 자동차 소리. 진짜 산에는 많은 소리가 있는데 산인 만큼 자동차 소리 이런 것보다 귀뚜라미 소리, 바람 소리, 새소리 이런 게 많이 들리는 게 정말 산이 좋은 이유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이렇게 써있네요. 우와, 정상이에요. 두 팔을 크게 벌려 시원한 바람을 맞아보세요. 아까 그 길로 갈 걸 그랬어요. 여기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 돌아가서 힘든 길을 갈 바에는 그냥 먼저 힘들 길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큰일 났어요. 너무 힘들어요. 육금 보이세요?
제가 육군이었는데 이건 벌써 정상이거든요. 정상입니다. 봉재산에 대한 저의 코멘트를 몇 가지 남기자면은, 육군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제가 육군이었었는데 미사일 사령부가 여기 있었다고 해요. 제가 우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우연이죠. 제가 육군 미사일 사령부에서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미사일 사령부가 있었다는 게 신기하고 그 몇 가지 모습들이 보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아무튼 여기가 어디냐고요? 정상입니다. 오! 여기 정상입니다, 여러분. 와. 아무튼 이거 한번 해보고 바람을 두 판 벌려 만끽해보기. 좋네요. 아까 비 온다고 했잖아요. 지금 <laughs> 비가 많이 떨어지네요. 이제부터는 우산을 써야 될 것 같고, 지금 마침 하산하는 타임이어서 짧게 오늘 소감을 나누자면은, 봉재산 그 이름답게 뭔가 봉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산을 이렇게 도시에 살면서 산에 올라갈 시간도 없고 운동할 시간도 없다고 하지만 이런 시간에는 봉재산 같은 가벼운 산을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하산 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재산 많이 찾아주시고요. 비가 오니까 이만 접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호종이었습니다.